청소년 미디어 연합단체, 다월 미디어. 남고학생, 여고학생, 시골학생, 이세 아이들, 똘기 넘치는 이야기를 모았다. 18초! 체육시간 편, 남고학생의 체육시간. 네, 선수 잠금 제치고, 달립니다, 달립니다. 슛! 거린! 아! 네, 다음은 여고학생의 체육시간. <laughs> <laughs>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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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쟤 죽여. 죽여. 죽여 야 소년 죽여 다음은 시골학생의 체육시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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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따 내가 주몽이야 <laughs> 빠세 아. 아. 더 보고 싶다면 구독하세요! 청소년 미디어 연합단체, 다월 미디어와 함께하세요. 전국의 중학교, 고등학교 모든 영상팀들을 모집합니다. 자신만의 컨텐츠만 있다면 가능합니다. 함께해요, 우리!